네, 국내 증시에 관련된 소식인데요. 코스피가 3249.32포인트를 기록하면서 최고치 바로 턱 밑까지 다가왔다고 합니다. 그중에서도 카카오는 4일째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국내 증시 대표님 함께 짚어주시죠.
자, 봐봐요. 오늘 외인과 기관이 동반 매수.
네.
미 인플레 우려감이 낮아졌다. 제가 말했죠. 이거 별로 안 갈 거라고.
맞아요.
테이퍼링 우려 이거 시작하는 게 내년 5월이 넘어야 될 거라고.
맞아요. 지금 한 100번은 넘게 말씀해 주셨어요.
진짜 이 3일 동안 100번 얘기했어요.
진짜로, 진짜.
근데 그렇게 돼가고 있잖아요. 코스피 최고치 가고 있잖아요. 시장이 무너질 거라고 그런 악성론자 루비니 같은 분들은 그냥 또 학술 쪽으로 계시면 돼요.
그니까요. 네.
저는 어떻게 보면 실전파고 제가 보는 눈도 어떻게 보면 맞습니다.
<laughs>
저도 이유가 없이 얘기하진 않아요.
네.
현실적으로 자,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것도 있죠. 연인이 만나서 헤어지자고 했다 오늘 만났어요.
네.
근데 내일 아씨 헤어지자. 바로 헤어질까요? 아니에요.
아니죠. 왜 헤어져야 되냐.
뭐 또 왜 헤어져 또 싸우고 뭐고 집에 찾아가고 문 두들기고 하면서 또 다시 만날 수도 있어요.
<laughs> 맞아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이런 것들이랑 비슷합니다. 뭔가 이슈가 나오면 그거에 대한 반대 세력이 있고요. 그거가 시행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린다.
그쵸. 네.
헤어졌다고 하더라도 마음에서 안 헤어졌기 때문에 그런 또 누군가를 만날 때에는 또 시간이 걸리는 것처럼 뭔가 이제 경제적인 정책도 그럽니다.
맞아요.
뭐가에서 가는데 이거에 대해서 부작용들을 다 생각을 하고 그걸 최소화시키면서 실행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고 우리들은 대부분 개미들은 그거를 바로 그 안에서 불안해하는 거죠.
네.
막 난리가 나는 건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걸 제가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 이거 계속 이렇게 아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네. 그쵸. 없다.
시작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. <laughs> 네.
이게 우리가 좀 귀엽게 얘기하고 하는데 우리가 이게 사실 굉장히 큰 목표가 있는 컨텐츠여가지고 여러분 주변에 많이 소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맞아요. 네.
왜냐하면 좀 주관적이긴 하지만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명확하게 잡아드리고요.
맞아요.
핫한 뉴스를 잡아드리니까 여러분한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
자, 카카오 4일째 신고가. 뭐 근데 뭐 카카오가 그렇다고 엄청 오른 건 아니에요. 네, 조금 올랐어요.
네. 카카오 1.12% 올랐어요.
네, 네, 뭐 조금 올랐네요. 자, 아무튼 뭐 그렇게 엄청 올라가지고 그런 게 아니고 오늘 뭐 보니까 뭐 제가 이제 좋아했던 종목도 LG 뭐 헬로비전 이런 거 막 20% 이렇게 올라오고 했더라고요. 자, 이런 것들도 뭔가 이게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도 막 궁금하고 그렇죠.
오.
네, 내가 갖고 있는 종목 왜 이렇게 안 움직이는지 궁금하고 그렇죠.
네. <laughs>
자, 우선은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지금 세계 그 카카오는 어떻게 보면 지주사예요.
네.
카카오페이나 카카오페이지나 이런 것들이 뭐 이제 앞으로 쭉쭉쭉 이런 것들이 뭐 나오는 그런 시즌이기도 한데 그럴 때마다 카카오가 계속 움직일까?
맞아요. 네.
그거는 제가 좀 움직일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카카오 <laughs> 같은 경우는 그럴 때마다 움직였으니까 과거의 데이터를 놓고 미래를 보면은 이런 것들 때문에 카카오가 계속 움직였으니까 굉장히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아.
오. 네. 가능성이 높다.
근데 나 같으면 안 사죠. 이거 뭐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라서 좀 부담돼요.
오.
네, 네.
이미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.
그리고 왜냐하면 이미 너무 많이 올랐지만 이거밖에 살 게 없으면 이걸 사겠지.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이 올랐지만 그래도 살 게 많으니까 이거 살 바에 딴 거 사는 거죠.
<laughs> 네.
네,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오. 네.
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진 않을 건데 아무튼 카카오 같은 경우는 뭐 좋긴 좋아요.
네.
장기적으로 좋아요.
이게 뭐 그러니까 가고 있겠죠.
네.
왜냐하면 하고 있는 것들이 많고 이런 건 계열사들이 계속 이제 그 오픈을 하고 국민들의 그런 완전 국민 그 카카오의 브랜드 가치는 얼마 정도 될까요?
네.
진짜 어마어마한 브랜드 가치만 놓고 보면은 우리나라 재벌 기업들과 비교해서 뭐 현대, 뭐 삼성 이 정도예요.
그쵸. 그쵸.
브랜드 가치만 놓고 보면 거의 네이버 이 정도, 네이버보다 더 센 것 같아.
맞아요.
카카오 같은 경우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.
네.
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그 브랜드 가치 하나만으로 하더라도 거기에 뭐만 붙여도 굉장히 좀 잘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.
네.
국민의 사랑을 좀 받기 때문에 요거는 좀 제가 좀 좋게 보고 있고요.
네.
하지만 난 안 산다라고 <laughs> 알려드리고 싶고요.
<laughs>
자, 우선은 외국인이 690억, 기관이 1481억 이걸 매수했습니다.
네.
근데 이게 개인이 이제 한 2,500억 정도 매도를 했어요.
맞아요. 매도했어.
네, 그런데 이런 상황을 봤을 때 굉장히 좋다.
음.
외국인이 들어오고 기관이 들어오는데 좋다. 근데 들어온 것도 굉장히 고점에서 들어왔다.
네. 맞아요.
이게 참 보면은 개인들이 그 투자를 잘하고 있는 건지 고점에서 또 들어왔다는 건 굉장히 좋은데 그럼 어떤 걸 샀냐라고 봤을 때 사실 삼성 뭐 사실 이런 것들 우선은 지금 현재 이렇게 돼가지고 시장이 좋아질 거냐 말 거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시장은 크게 빠지진 않을 거다.
음. 네. 네. 빠지진 않겠다.
그러니까 굉장히 강보합으로 계속 갈 거다. 확 오르진 않을 것 같아요.
음.
하지만 강보합은 유지할 것 같다.
네. 어.
하락은 가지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
어. 네.
하락으로 퍽딱 꺾어가지고 쭉 떨어지는 이런 상황은 안 생길 것 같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은 강보합이면 지금 강보합이면 어때요?
네.
가는 건 가고 안 가는 건 안 가는 거지.
그쵸.
그래서 지금부터는 진짜 종목 선정이 엄청 중요하다.
그쵸.
외국인 기관들이 어떤 걸 담는지 봐야 된다.
수급 상황.
근데 수급 상황을 보고 어떤 걸 많이 담는지 그 중에서 하나 제가 힌트를 좀 드리면은 요거 사면 좋다.
네.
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담았다라는 기업 중에 하나 더존비즈온.
더존비즈온.
네, 또.
어제 콘텐츠에서도 말씀해 주셨었죠.
네, 어제도 얘기했죠. 더존비즈온 같은 경우 외국인 저 5월 말에 거의 순매수 1위였어요.
어, 네.
그 다음 2위가 카카오였어요. 그러니까 카카오보다 더존비즈온 더 많이 샀어요.
맞아요.
예, 5월 말에. 그런 것들 보면은 공매도 시즌에도 이렇게 담는 기업들은 뭔가 있지 않나.
음, 네.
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건 크게 갈 수 있지 않나. 왜냐면 그런 것도 기업도 많이 빠졌어요. 그러니까 카카오 살래 난 더존비즈온을 사는 거지.
네.
왜냐면 이건 꽃자락이고 이건 여기인데 그럼 이걸 사가지고 이걸 먹는 게 낫잖아요.
오, 네. 그쵸.
네, 왜냐면 얘네들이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 클라우드 사업을 하고 그런 건데 매출도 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혹시 좋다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그냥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그 이유들은 다 뒤져보면 나옵니다. 그냥 제가 찝어드리는 거예요.
<laughs> 네.
짧게 이 뉴스를 알려드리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굉장히 좋은 시즌이다.
네.
왜냐면 시장 자체가 하락장이라고 생각한다면 아무것도 사면 안 돼요. 왜냐면 지수가 막 폭락하는 거에선 답이 없어요.
그쵸.
전반적으로 다 빠지는 거지.
음,
한 1,000개 빠지고 한 20개 강보합이고 뭐 그런 상황에서는 내가 갖고 있는 종목만 버틴다?
네.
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빠질 것 같다고 확 드는 순간은 뭐 사면 안 됩니다.
그쵸.
그냥 현금 확보가 최고예요.
그쵸. 네.
하지만 지수가 강보합 갈 것 같은데 라고 할 수 있는 사도 돼요.
음,
떨어진 것들, 그리고 외국인 순매수가 좋은 것들, 기관이 순매수가 좋은 것들, 이런 거 위주로 사도 괜찮습니다.
네네.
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사도 나쁘지 않은데 너무 고점에 있는 걸 사는 게 아니라 좀 떨어지고 이런 것들 순매수들이 들어오는 종목들, 뭐 제가 더존비즈온도 하나 힌트를 드렸는데 이런 기업들을 사면 좋다라는 걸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고요.
오. 음. 네네. 네.
이렇게 시장 자체가 큰 틀에서 움직이기도 하지만 거기서 결국은 내가 종목을 찾는 거잖아요. 종목을 찾을 때는 사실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막 여기저기 보다 보면 결국은 급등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좀 위에 고점에서 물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아까 전에 봤을 때 뭐 이준석 관련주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결국 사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
그쵸. 네. 네, 맞아요. 음.
외국인 순매수가 많이 들어왔거나 기관 순매수가 많이 들어왔는데 주가 자체가 좀 많이 떨어진 것들도 있어요.
네.
그런 것들도 사셔도 나쁘지 않아요.
네. 나쁘지 않다.
수익이 결국 지나고 보면 당장 하루 이틀만 보면 얘네들이 더 가는 것 같은데 보름 한 달만 놓고 보면 이런 것들이 더 갑니다.
그쵸. 음.
KT랑 LG 유스플러스를 제가 사라고 했을 때 그때 그것만 샀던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결국 그 처음에는 1% 2% 정도밖에 안 오르니까 이러다가 지금 한 달 놓고 보니까 두 달 놓고 보니까 거의 25% 30%가 수익인 거지.
맞아요, 맞아요.
그런 것들 다른 것들 보면은 이건 10% 먹었다가 5% 까졌다가 10% 먹었다가 5% 까졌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는데 결국 원금 대비 수익률은 10%가 안 되고 근데 이걸 갖고 있는 더 마음 편하게 들고 있다가 더 크게 수익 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.
네. 그쵸. 네.
그래서 굉장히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은 좀 약간 묵직하게도 했고 크게도 들어갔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보기도 했는데 여러분들의 마음이 급하다는 걸 이해합니다.
음. 네. 네.
그런 것들은 그때그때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.
그쵸.
하지만 우선 너무 그렇게 그런 거면 팔락거리지 말고 좀 길게 보면은 시장 자체는 좋을 거라고 보니까 떨어져 있는 뭐 더존비즈온 같이 좋은 종목들 그런 것들을 좀 사시면 좋을 것 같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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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